백 퍼센트 핀란드산 귀리로 만든 어메이징오트 바리스타인데요. 맛있게 한 잔 준비해 볼게요. 물과 에스프레소를 섞어 미리 얼음을 준비해 주었어요. 그리고 어메이징오트 바리스타를 넣어줍니다. 평소 우유를 마시면 속이 불편한데 오트 바리스타는 영양과 풍미 모두 좋았고 속도 편해서 좋았습니다. 속 편히 카페라떼를 맛있게 즐길 수 있다니 개인적으로 만들면서도 너무 즐거웠네요. 오늘은 진한 커피가 땡겨서 커피를 더 넣어주었어요. 부드럽고 진한 바디감이 있는 오트 음료라서 커피와 너무 잘 어울렸는데요. 달달이 러버라 저는 시럽도 넣어주었어요. 어메이징오트 바리스타는 칼슘과 베타글루칸까지 챙길 수 있어 좋았습니다. 시원한 아이스 커피 한 잔으로 멀리 나갈 것 없이 홈카페로 오늘은 휴식을 즐겨볼게요. 고소함은 물론 목으로 넘길 때 부드러워 커피와 함께 즐기기 충분한 어메이징오트 바리스타입니다. 오트는 적은 양의 물과 적은 양의 토지 자원을 사용하여 재배한다고 해요. 커피에서 오트의 풍미가 느껴지니 좋네요. 여름에는 시원하게 즐기고 겨울에는 따뜻하게 즐기기 좋은 것 같아요. 겨울에는 모카라떼가 그렇게 땡기는데 다음에는 따뜻한 모카라떼도 만들어 봐야겠어요. 초코가 생각난 김에 초코칩을 살짝 뿌려볼까 해요. 커피와 초코칩을 넣고 만들어 볼게요. 따르기 전에는 꼭 흔들어 주세요. 오트 자체의 고소함과 크리미함이 잘 느껴져서 그냥 먹어도 맛있지만 카페라떼를 만드는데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어메이징오트 바리스타가 준비되었다면 자, 이제 커피를 넣어줄 시간이에요. 설탕을 살짝 넣고 거품을 내보았는데요. 다음에는 거품 기계로 더욱 풍성하게 만들면 좋을 것 같아요.
집에 있는 초코를 뿌려봤습니다. 자바칩 초코를 좋아해서 비슷하게 내보려고 했는데 꽤 성공적이었어요. 작아도 씹히는 맛이 있어서 맛있게 먹은 한 잔이었습니다. 먼저 초코를 먹어볼게요. 시원, 달콤, 고소함이 다 느껴지는 한 잔이었고 카페라떼를 만들 때 어메이징오트 바리스타를 사용하니까 크리미하면서도 오트 특유의 고소함과 진한 풍미를 느낄 수 있어 만족스러웠어요. 적은 양의 물, 적은 양의 토지 자원으로 자라는 오트는 뚜껑 캡 또한 생분해되는 식물성 캡이라고 합니다. 확실히 지구 살리기에 도움이 될 것 같아요. 한국 비건 인증원으로부터 인증 완료도 되어 있습니다. 귀리에 들어있는 풍부한 영양소를 맛있게 먹을 수 있도록 간편하게 즐길 수 있는 반가운 음료였어요. 오늘은 어메이징오트 바리스타로 보낸 맛있는 하루였습니다. 구입처는 매일유업 공식 스마트 스토어, 쿠팡, 마켓컬리 등에서 구매할 수 있어요. 감사합니다.